위드라이프 삼십이 인치 에이치디 티비는 엘지정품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자가 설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피커와 잭 선택이 가능해 셋탑박스 연결도 완벽합니다. 구매자들은 아주 만족스럽고 설치가 쉬웠다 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원룸이나 기숙사에서 가성비 좋게 티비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